개발자 노트를 통해 처음 인사드린 이후 많은 분들이 보내주신 관심과 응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에는 영상을 통해 오리진의 현재 개발 상황을 직접 전해드리고 어떤 방향으로 준비되고 있는지 자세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게임 플레이 영상 보여주세요.
어, 특히 최근 공식 디스코드에서 진행된 큐 앤 에이를 통해 별지기 여러분의 뜨거운 관심과 다양한 질문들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오늘은 그중 자주 받은 질문들을 중심으로 개발팀이 직접 답변드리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대제 아이피는 반칙이라고요? 그 정도야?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이번 영상을 통해 처음으로 오리진을 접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 간단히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일곱 개의 대죄 오리진은 전세계 오천오백만 부 이상 판매된 인기 만화 일곱 개의 대죄 아이피를 기반으로 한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입니다.
네.
지금까지 공개된 영상이나 서머게임 페스트를 통해 오리진을 처음 만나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오픈 월드네 이건.
원작에 나오는 마신들과 치열한 전투도 하고 깊고 어두운 곳에 숨겨져 있던 던전을 탐험하며 원작 세계관을 바탕으로 브리타니아 곳곳에서 다양한 모험을 자유롭게 즐길 수 있는 게임입니다.
약간 근데 이건 스팀 게임 같다 뭔가. 오! 이거 봐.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질문들에 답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오리진을 함께 개발하고 있는 각 파트의 팀장님들도 직접 질문에 답변드릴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이거 약간 대장 냄새 난다. 출시일?
일곱 개의 대죄 오리진은 이천이십오 년 연내 출시를 목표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게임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시스템과 콘텐츠를 다듬고 있는 단계인데요.
이천이십오 년이면 올해 나온다는데요?
아직 정확한 출시일을 알려드리기 어렵지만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안에는 출시와 관련된 주요 일정을 공식적으로 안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야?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 반가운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개의 대죄 오리진은 크로스 플레이를 기반으로 플레이스테이션, 피씨, 모바일에서 자유롭게 즐기실 수 있도록 준비 중에 있습니다.
플스도 된대요.
기기와 관계없이 모든 유저분들이 같은 환경에서 함께 플레이하실 수 있도록 개발하고 있으며 어, 세 플랫폼의 동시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모바일이나 피씨를 우선 출시한 뒤에 콘솔을 대응하는 방식이 많은데 저희는 처음부터 모든 플랫폼에서 동일한 경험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개발에 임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콘솔 플랫폼 대응과 모바일 최적화를 동시에 완성해야 한다는 점이 쉽진 않지만 유저분들이 같은 시점에 같은 즐거움을 나눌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 현재 일곱 개의 대죄 오리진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 기간 독점 콘솔 타이틀로 준비 중입니다. 아무래도 콘솔 플랫폼의 경우 각각의 플랫폼마다 준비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이 달라 모든 콘솔 기기에서 여러분들께 선보이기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다만 오리진이 많은 전 세계 유저분들께 꾸준한 사랑을 받는다면 언젠가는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 선보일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 지스타 때 내가 해본 게 맞네. 저기 뜨뜨뜨님 있는 거 보니까 나 저때 갔었거든.
현재 저희 개발진은 일곱 개의 대죄 오리진의 오픈 시점을 기준으로 각기 다른 특색을 지닌 지역들을 배경으로 한 메인 스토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픈 시 공개될 월드의 규모는 약 삼십 제곱킬로미터 정도로 예상되며, 이 안에는 다양한 서브 퀘스트와 강력한 보스 몬스터, 그리고 곳곳에 숨겨진 탐험 요소들이 풍부하게 구성될 예정입니다. 또한 이전에 공개된 영상에서 보여드린 바와 같이 각 지역의 분위기와 설정에 어울리는 던전들도 개발된 영상에서
이게 오픈 월드라고? 잠깐만 형들, 이거 보면은 지금 캠에 가려져 있거든? 여기에 오른쪽에 있는 게 일, 이, 삼, 사 사람을 눌러가지고 스킬이 나가는 시스템인가봐요.
보여드린 바와 같이 각 지역의 분위기와 설정에 어울리는 던전들도 개발 중이며, 긴장감 있는 전투 외에도 다양한 형태의 미니게임 콘텐츠를 통해 플레이의 재미와 변화를 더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오픈 월드의 던전식인 것 같아요.
오리진은 혼자서도 충분히 몰입감 있는 오픈 월드 모험을 즐기실 수 있도록 구성하고 있으며, 동시에 협력이 필요한 컨텐츠에서는 다른 유저분들과 함께 플레이하며 극복할 수 있는 멀티플레이 요소도 함께 고려해 개발 중입니다.
미니게임 재밌는 거 많았으면 좋겠다.
다양한 플레이 스타일을 아우를 수 있도록 세심하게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현재 본편 외에도 유저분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게임을 즐기실 수 있도록 이벤트 형식의 사이드 컨텐츠를 다채롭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친구와 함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친선 경주 모드나 티피에스 스타일의 배틀 모드처럼 기존의 플레이 방식과는 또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콘텐츠들을 이벤트 형식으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어? 탈 것 있나 본데요?
이러한 사이드 콘텐츠들은 단순한 보조 요소가 아니라 게임의 세계관과 조화를 이루면서도 새로운 플레이 경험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수영된, 잠수되네?
또한 오픈 월드라는 큰 틀 안에서 계절과 시기에 따라 즐길 수 있는 seasonal 콘텐츠도 함께 기획 중인데요. 각 시즌마다 색다른 테마와 규칙, 보상 등을 더해 플레이할 때마다 새로운 분위기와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곱 개의 대죄 오리진은 멀티버스 세계관을 바탕으로 언제든 원작 속 다양한 시점의 캐릭터가 등장할 수 있습니다. 원작 시리즈에서도 각각의 영웅들이 점점 각성하고 성장해 나가는 만큼 다양한 모습들을 보여주는데요.
멀티버스 스토리?
이처럼 하나의 영웅이라도 유저분들께서 기대하는 모습이 각각 다를 것이라 생각합니다. 다만 처음 일곱 개의 대죄 오리진을 보여드리는 시점에서는 한 영웅의 다양한 모습보다 다양한 영웅들을 선보이는 것을 조금 더 우선순위에 두고 있으니 시공간을 넘어 한자리에 모이는 일곱 개의 대죄 오리진의 다양한 영웅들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래 원작이 멀티버스예요? 최적화 진, 퀄리티는 되게 좋았어.
일곱 개의 대죄 오리진의 이야기는 일곱 개의 대죄 시리즈와 묵시록의 사기사 시리즈 사이의 시간대에서 출발하게 됩니다.
내가 했던, 했었을 때.
열세 살이 된 트리스탄에게 펼쳐진 새로운 모험과 그 과정에서 원작 일곱 개의 대죄 영웅들을 만나고 성장해 나가는 이야기를 여러분께 선보일 예정입니다. 너무나 당연하게도 일곱 개의 대죄 오리진 이야기는 트리스탄과 원작 시리즈 속 영웅들을 중심이 되어 펼쳐집니다. 물론 일부 원작 팬분들께서 오리지널 캐릭터에 의해 원작 시리즈 영웅이 소외되지 않을까 우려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스토리만 봐도 꽤
오리진에서 만나게 되는 오리지널 캐릭터들은 원작 시리즈의 관계성에서 조금 더 자유롭게 이야기를 풀어갈 수 있도록 하나의 에피소드나 조력자 등의 역할로 트리스탄의 모험에 함께 등장하게 될 예정입니다.
알 수 있으려나? 안 봤는데?
저희 개발진은 새롭게 펼쳐지는 트리스탄의 모험에서 원작 시리즈에서 보지 못한 다양한 매력의 오리지널 영웅들을 선보일 예정이지만 그 과정에서 원작 시리즈 영웅들에 대한 존중을 잊지 않고 지켜가고자 합니다.
애니메이션 보는 것 같다.
앞으로 펼쳐질 오리진의 이야기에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 하는데.
많은 유저분들께서 오리진의 캐릭터에 대해 다양한 문의를 주신 것을 확인했습니다. 일곱 개의 대죄 오리진은 사 종의 영웅을 한 팀으로 구성하여 전투를 진행하는 시스템을 기반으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영웅들을 활용해 전투를 치르는 시스템을
사종의 영웅을 구성해서 전투를 한대요. 같은 팀으로.
기반으로 하는 만큼 주인공인 트리스탄 이외에도 다양한 영웅들을 획득하고 사용하실 수 있도록 선보일 예정입니다. 일곱 개의 대죄 오리진은 다양한 장르적 요소를 아우르는 콘텐츠들을 선보이는 것을 목표로 개발 중입니다. 오픈 월드라는 특성상 특정 장르나 형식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로운 플레이 경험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유저분들께서 각자의 취향에 맞는 콘텐츠를 선택해 즐기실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피브이 중심의 협력 콘텐츠는 물론이고 경쟁을 기반으로 한 피브이피 역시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요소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개발진은 피브이피 콘텐츠에 대한 프로토타입을 다수 제작해 테스트 및 검증을 진행 중이며 단순한 일 대일 대결을 넘어 다양한 방식의 피브이피 콘텐츠도 함께 고려하고 있습니다.
피브이피가 있다고 이런 게임에? 투기장 같은 게 나오려나?
다만 피브이피가 주는 성취감이 큰 만큼 일부 유저분들께서 경쟁에서 오는 부담이나 강제성이 불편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점 역시 잘 알고 있습니다.
그치.
또한 오픈 월드 게임 특성상 다양한 콘텐츠가 동시에 운영되기 때문에 원활한 매칭 환경을 만드는 것도 중요한 과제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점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오리진에서는 피브이피 콘텐츠를 보다 조심스럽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필드에서는 그냥 뭐 막무가내 피케이는 안 되지.
현재는 정규 콘텐츠보다는 이벤트 형식으로 선보이는 방향을 논의 중이며 구체적인 도입 시기와 방식은 추후에 보다 자세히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얘기, 얘기 들어보니까 피브이피는 약간 메인은 아닌 것 같다. 어, 피브이 메인, 피브이, 그러니까 몬스터 상대로 싸우는 거고 피브이피는 약간 이벤트 형식으로 한대요. 그렇게까지 맵진 않겠는데 피케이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개발진은 이천이십오 년 내 여러분들께 일곱 개의 대죄 오리진을 선보이는 것을 목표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부담 안 될 것 같은데요? 안 해도 되는 정도?
그 준비의 일환으로 지난 유월 서머게임 페스트를 시작으로 현재 개발 중인 오리진의 모습을 조금씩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다가오는 팔월에는 게임즈컴을 통해 다시 한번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입니다.
어, 게임스컴에 얼마 전에 나왔더라고.
이번 게임즈컴에서는 아쉽게도 오프라인 부스에서 직접 인사드릴 수는 없지만 Opening Night Live를 통해 오리진의 새로운 피브이 영상을 공개할 계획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이번 피브이에서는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고 계셨던 중요한 소식 중 하나도 함께 공개될 예정입니다. 꼭 놓치지 마시고 오리진의 새로운 모습을 기대해주세요. 게임즈컴 이후에도 다양한 경로를 통해 여러분을 만나기 위한 준비를 계속해 나갈 예정이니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올해 지스타 때 한 번 더 나오려나? 십일월에?
감사합니다.
어, 게임스컴에 나왔던 영상 한번 볼까요?
아, 우리가 아까 처음에 봤던 게 이거구나.
七つの大罪？
다시 한번 보죠.
あいつらとの冒険は騒がしくて大変だったけど、なんとかなってよかったな。けどな、俺たちにまた一つ面白い運命が待ち受けてる気が するんだ。
퀄리티는 지려. 어, 퀄리티는 지려요. 오, open world야, open world.
多分、楽な冒険じゃないだろうな。 こ の広い世界には たくさんの試練もあるはずだ。
와, 나 좀 기대된다. 이거 좀 많이 기대된다.
だけど、俺たちが力を合わせれば乗り越えられるさ。何ぼーっとしてんだよ。やることが山ほどあるんだ。早く出発するぞ。さてさてさて、シービーティー募集が始まるってよ。
아, 요거 우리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라는 거 말하는 게 이건가 보네요. closed beta test 모집 개시니까 여러분들도 이것도 빨리 신청해서 closed beta 한번 미리 한번 플레이 해보죠. 마지막으로 뜬 영상 한번 더 보고. 플레이 화면인가 봐. 이게 지금 플레이 화면, 실제 플레이 화면. 오! 몬스터들이 보스가 되게 큰데?